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추워진 것 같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설탕 제로, 당류 제로라고 광고하는 제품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마트나 편의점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제로 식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요즘엔 당류랑 설탕에 대해서는 안 좋은 인식 때문에 대체당을 통해서 음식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제로 아이스 쿠키 크림 바인데 과연 그 맛을 소화할 수 있을까 구매해봤습니다. 칼로리는 170칼로리 정도로 정말 낮은 칼로리였습니다. 탄수화물 16g, 당류 0g으로 당알코올 대체당 11g이 들어가 있었고요. 지방이 13g 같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대체당으로는 말티톨이 들어갔네요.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으면 이런 제로슈가 제품을 찾는 것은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아요. 맛도 잘 구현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는데 생김새와 커팅했을 단면은 일반 아이스크림과 똑같았습니다. 맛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설탕이 안 들어간 대체당 제품이다 보니 설탕에서 오는 진한 단맛은 아니었어요. 인위적인 단맛이 조금 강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칼로리에 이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가격이 2,500원인데 가격만 저렴하다면 종종 생각날 때마다 먹을 것 같습니다. 요즘엔 말티톨 같은 대체당이 안 좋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그래도 설탕이 많이 들어간 아이스크림을 자주 먹는 것보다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드셔보시고 이야기해주세요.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그럼 안녕!